5개, 5개. 6개야?
내가 1등인가?
성규!
오, 성경 1등이야, 이번에?
우와.
와, 대박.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명이에요, 3명.
<laughs> 아, 일단 굉장히 우현이 알았어.
벌칙 3명. 네.
일단 1등 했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 새해 첫 골든벨에서 이렇게 제가 인피니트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알고 있었는지 저도 몰랐는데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물 한 번 마시고 갈게요.
제가 3명을 정할 건데 일단 우현이랑
무섭다.
저 했어요! 와, 와, 진짜 억울하다.
형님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돼요?
와.
일단 우현이랑 <laughs>
성열이 형 하자. 성열이 형 해야지.
성열이요.
예,
자, 그럼
좋아요. 룰렛판 들어오세요. 성님, 성님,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될까요?
네. 저는 생각을 쉽게 바꾸잖아요. 이 구역의 패션왕 벌칙 의상을 입고 노래를 불러야 돼요. 전 어제 인터넷 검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역주공 내 맘이야. 아무 의미 없을 것 같고요. <laughs> 랜덤 댄스 재밌을 수 있겠죠. 명수가 처음에 했던 패션.
저 첫날에.
네. 아, 이게 제일 중요한데 왕이 걸린다면
제가 걸린 거죠, 이게?
만일 너 패션왕이죠. 자, <laughs> 왕에 걸리면 본인이 벌칙을 받지 않고 대신 벌칙을 받고 싶은 사람을 지목해서
네. 좋습니다.
야, 그게 당신이죠?
그 사람이 <laughs> 절대 안 걸리죠? 자, 그럼 그 사람이 대신 룰렛판을 돌리게 됩니다.
왕 걸려서?
그리고 아낌없는 인피니트, 이것도 의미가 없지만 뭐 그래도 있다면 이건 저희의 애장품을 네, 제가 그런 아이디어를 내봤습니다.
네.
분명히 셋 중에 한 명은 패션왕이 걸리겠죠?
네.
아니요.
아, 아닌가요?
전 이거 걸 건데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막내 먼저.
네, 막내가 먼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냉이 돌려라!
자, 돌리겠습니다.
진짜 오늘 근데 어마어마한 의상 준비됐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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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패션, 패션, 패션.
제발.
패션인, 패션인, 패션.
왕 나오면 왕 나오면.
자, 패션인, 패션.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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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패션! What's up?
어떤 역조공을 할 것인지 공약을 하는 거예요.
네네. 공약을 하면 되는 거죠?
예전에
아, 대박이다. 와.
준비하시고요.
아니, 잠깐만.
역시.
바로 가세요.
내가 걸리면은 3명.
가위바위보? 자, 만약에, 기다려봐.
일단.
아니, 만약에.
아, 잠깐만.
네.
아, 진짜. 왜? 아, 난 1등 했잖아, 오늘.
어쩌라고. 아니, 기회를 준다고. 아, 형이 달라고? 아, 내가 진짜 그냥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형이 이기면은 형 진짜 빼줄게. 근데 지잖아? 그냥 해, 바로 형은. 안 내면 한 판이야. 뭐 낼 거야?
그냥 하자.
그냥?
진검승부하자.
한 판?
내가 반드시 이길게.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어제 나를 섭섭하게 했던 명수.
자, 그러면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싫은데! 내가 왜?
나 진짜 깜짝깜짝하다.
내가 왜? 안 건데? 안 할 건데? 이미 정했는데. 제발, 제발, 제발.
우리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세 번.
제발, 제발.
나도 준비하세요.
네, 이렇게 세 분이시고, 잠깐만,
네, 한번.
아, 준비하세요.
아니, 우현이 돌리고, 우현이 돌리고, 우현이 돌리고.
아니, 다.
가자.
자, 우현 씨 돌리고, 아, 우현 돌리고, 우현이.
아, 예.